뭐 실제로 보면은 우리나라가 좀 독특하게 세계에서 이제 그 스마트폰 OS별로 이제 점유율을 보면 아주 정말 독특하게 그 아이폰의 점유율이 되게 낮은 국가 중에 하나예요. 대표적인 국가 중에 하나죠. 실제로 통상적으로 보면 지금 뭐 어쨌든 안드로이드 폰의 어떤 점유율이 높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좀 기형적으로까지 불릴 정도로 거의 뭐 90%, 제가 이제 알기로는 이제 90% 정도가 이제 그 안드로이드 폰을 쓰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해외에서는 그렇게까지 이렇게 압도적으로 안드로이드가 우위를 점한 것은 없다고 봐야죠. 그럼 뭐 어쨌든 뭐 한국에는 뭐 삼성이라는 걸출한 기업이 있어서 그런 이유도 있겠고, 뭐 여러 가지 전략적인 어떤 그 이동통신사하고 그 제조사하고 뭐 어쨌든 여러 가지 뭐 뒤에는 정치적 논리도 있겠지만, 여하튼 지금 이제 좀 시장들이 좀 많이 왜곡돼 있다라는 게 이제 현실이고요. 어쨌든 뭐 여러 번 설문에도 이제 보다시피 아이폰 사용자보다 안드로이드 사용자가 훨씬 더 많은 거 보면 뭐 그거는 맞는 것 같기도 해요. 어쨌든 뭐 그걸 논의를 해가지고요. 어쨌든 그것이 기저에 깔려 있긴 한데요. 제가 이제 뭐 계속 글을 쓰고 막 이제 뭐 현역 생활을 하고 뭐 지금도 이제 계속 들여다보고는 있지만, 해가 이제 바뀔 때쯤 뭐 11월 말, 12월 쯤 되면은 내년에 이제 어떤 그 흐름들이 일어날 것인가, 그런 거 볼 때 이제 가장 그 눈여겨보는 그 포인트가 딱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CES예요. CES 들어봤죠? 매년 1월마다 그 라스베가스에서 하는 큰 행사. 요새는 뭐 계속 그 TV에도 많이 이렇게 나오니까 여러분 익히 뭐 그 CES라는 것도 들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 행사는 이제 그 MWC라고 해서 이거는 이제 2월 말쯤에 해마다 하는 행사인데, 이거 역시 이제 국내 업체들이 많이 이제 가다 보니까 한국에서도 뭐 그 뉴스에서도 많이 나오고 해서 여러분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두 가지 행사를 보면 적어도 그 올 한 해 그 세계 큰 기업들, 삼성이나 뭐 지금 예를 뭐 이동통신 업체들, 그 세계 굴지의 어떤 뭐 버라이존이나 뭐 중국의 이동통신 업체도 마찬가지고요. 이동통신 업체들의 움직임이나 또 이제 그 제조업체들의 움직임들을, 뭐 CES는 사실상 이제 그 가전 쪽, 그 consumer device 쪽의 어떤 그 중심인 전시회인데, 이제는 범위가 넓어져 가지고 뭐 다른 분야들은 더 이제 광범위해졌죠. 이 두 가지 행사만 보면 그 한 해에 이 기업들이 어떻게 자이언트급 기업들이 어느 쪽으로 시장을 몰고 가려 하는구나, 소비자들을 어느 쪽으로 끌고 가고 싶어 하는구나라는 것들을 좀 볼 수가 있어요. 그 약간의 이제 뭐 두 가지 행사가 좀 약간의 겹치는 부분도 많이 생겨나고 있고요.
이건 아까 했던 거고. 그래서 이제 그 CES의 홈페이지를 먼저 좀 들어가 봤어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이제 뭐 keynote를 보면 어떤 사람이 keynote speaker를 하느냐, 여기에 line up 되는 거는 이제 보통 보면은 한 몇 가지 종류가 돼요. 어떤 사람 같은 경우는 정말 그 시장에서 업계에서 관심 있어 할 만한 사람들, 뭐 여기는 없지만 예를 들면 페이스북에 CEO 주커버그가 있다고 하면 이 행사를 주최하는 것에는 이제 그렇게 사람들의 관심을 끌 만한 사람들을 이제 모시고 싶어 하죠. 그렇지 않으면 가장 많이 그 스폰서를 할 곳, 예를 들면 여기 뭐 얼핏 보면 뭐 시스코 회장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되게 그 하나의 이슈가 될 곳 보면은 여기 그 아우디 회장이 있는 것 같은데, 그 하나의 실로 가장 그 주목받을 만한 기업들, 아니면 그 제품군을 그 내놓을 기업들, 아니면 그 뭐 주로 이제 기업의 어떤 CEO 레벨들이 많은데 야후도 있고요. 야후 같은 경우도 이제 뭐 구글에 뒤지고 있지만 최근에 뭐 뉴스 서비스를 강화하기 위해서 뭐 그 기자들 영입, 뭐 큰 돈 들여서 영입하고 최근에도 뭐 영입을 했는데, 그래서 이제 어쨌든 새롭게 뭐 반전을 꾀하는 그런 노력들을 이런 그 1월달 CES 행사의 기전을 통해서 사람들의 주목을 받으면서 그쪽 얘기를 좀 끌어나가게 되겠죠. 시스코 같은 경우는 여러분 이제 스마트폰 많이 쓰지만 스마트폰 쓸 때마다 계속 이제 트래픽이 많이 생기잖아요. 그 트래픽이 생기면 뒤에서 필요한 게 이제 네트워크를 보강하고 그 증대를 시키는 건데, 그 네트워크들을 팔아먹는 곳이거든요, 대표적으로. 자기들은 이제 결국은 이제 장사를 하기 위해서 이런 행사에 나오는 거죠. 이런 어떤 그 곳들, 이런 사람들 keynote, 그리고 이제 아우디 자동차 회사가 왜 소비자 가전이 나왔느냐 생각해보면, 지금은 좀 이르긴 하지만 그래도 주변에 보면 여러분 그 차 안에서 계속 그 인포테인먼트라는 얘기 많이 들어봤죠. 단순히 음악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링크가 돼가지고 거기서 정보를 그 얻고 정보 서비스를 받고 뭐 하는 것들, 그런 서비스들을 자동차 업체들이 강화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새로운 어떤 자동차들도 새로운 시장으로 이제 그 IT나 이 모바일 쪽을 접목을 하려고 하는 거고, 이 모바일 업계 쪽은 그런 식의 수요를 또 이제 시장을 넓힐 수 있는 환경들을 마련하는 접점을 찾는 그런 자리가 이루어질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행사가 개막이 이제 뭐 아직 한 달 반 정도가 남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행사 안에서는 이제 어떤 주제를 갖고 또 이제 이 행사를 꾸밀 것인가, 그런 것들을 계속 이제 그 행사에 앞에서 좀 쭉 알리고 있거든요. 그쪽에서 뽑아놓은 키워드는 일단 뭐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아우디 회장이 기조연설을 하는 것들은 그만큼 자동차 회사들이 이 모바일과의 접점을 찾기 위해서 거기서 사업 기회를 찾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또 뭐 당장은 아니지만 사실상 뭐 이런 노력들이 작년에도 계속됐고 재작년에도 계속됐지만 올해는 이 가전전시회라고 이름 붙인 이 CES 자동차 회사가 참가하는 그 숫자가 가장 많다고 합니다. 그만큼 자동차 회사들이 아마 뭐 현대도 가겠죠. 자동차 회사들이 이 모바일 서비스를 접목을 하기 위해서 되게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고 시장은 되게 커질 거라고 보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다른 토픽을 좀 보면 High fashion goes high tech라고 나와 있죠. 이거는 우리가 요새 이제 뭐 자주 듣는 웨어러블이나 그 포함되는 글라스, 구글 글래스 얘기 들어봤죠. 그런 것들이 지금 이제 계속 이 행사장에서 많이 선보일 것 같아요. 단순히 이제 구글뿐만 아니라 다른 뭐 스마트워치를 개발하는 것이 되게 많으니까 이 자리에서 상당히 새로운 제품들도 많이 선보일 것 같다라는 거고요. 또 흥미로운 거는 High resolution audio라고 나와 있어요. 실제로 그렇게 많이 뭐 지금까지는 우리가 익숙하지 않은데 좀 뭐 그 해상도를 할 때는 뭐 high resolution 쓰지만 오디오도 이렇게 쓰는 건 이제 전 처음 알았는데, 어쨌든 이제 시장에서는 또 이제 뭐로 이제 소비자들을 새로운 그 방향으로 끌고 가고 싶어 하느냐, 오디오라는 거죠. 오디오 품질. 지금 이제 뭐 사람이 이제 그렇잖아요. 우리 지금 타블렛 쓰는 사람들은 대부분 아이패드 쓰시나요? 아니면 갤럭시를 쓰시나요? 아이패드 쓰시는 분? 아이패드 쓰세요? 타블렛 쓰시는 분? 아까 타블렛 쓰신다고 하는 분들이 있었는데 아이패드 써요? 아니면 그 갤럭시 탭을 쓰나요? 갤럭시 써요? 아이패드 쓰는 분 없어요? 어쨌든 간에 보면 갤럭시는 지금 이제 해상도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아이패드 예를 들어 보면 해상도가 낮았다가 이제 최근에 이제 레티나로 이제 바뀌었잖아요. 근데 이제 사람이 눈이 되게 간사한, 눈과 귀가 간사한 게, 일단 낮은 해상도나 뭐 그걸 봤을 때는 계속 그걸 익숙해 쓰지만, 한번 해상도가 높아지면 그거에 익숙해지면 그 낮은 해상도 보면은 정말 그 불편하고 너무 좀 짜증날 정도로 해서 못 보게 된다고요. 이제 그래서 이제 뭐 많은 스마트폰 업체들이 화소 변경도 하고 그랬던 건데, 이게 아마 이제 내년부터는 또 오디오로 넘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그런 경쟁을 예고하는 것이 이제 CES의 자리가 될 것 같아요.
또 다른 토픽을 보면 모션 테크, 제스처 인식 같은 그런 기술 있잖아요. 그런 기술들이 접목이 될 것 같다. 그건 뭐 계속 해왔지만 이런 장을 통해서 좀 더 많은 기술, 성숙된 기술이 선보일 것 같고 그것이 응용된 새로운 서비스들이 나올 수 있는 어떤 예고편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헬스케어 부분들 있고요. 그 다음에 그 TV 쪽에는 정말 또 고해상도 TV 논쟁이 일어날 것 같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CES에서 큰 틀에서 보면 이런 주제들이 다뤄질 거다. 이건 아마 이제 내년 그 1월 초쯤 되면은 이제 뭐 행사 시작되면 신문지상이나 뉴스에서 많이 나오게 될 테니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이제 여기서 거론되지 않은 것들도 뭐 어떤 조그만 기업들의 어떤 그 스타 기업들로 부상할 수도 있고 그렇겠지만 어쨌든 큰 토픽들은 여기서 크게 부상하지는 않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이거는 이제 MWC는 이제 올해는 스페인에서 열리는데요. 여기는 아직 시간이 많아가지고 뭐 기조연설이 어떻게 될 것인지 구체적으로는 없지만 재밌는 거는 뭐 그 뉴스에서 보셨겠지만 그 카카오의 대표 그리고 SK플래닛 대표가 여기 기조연설자로 이제 초청이 됐어요. 그러니까 국내 기업들의 어떤 CEO들의 위상들이 상당히 높아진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뭐 아까 CES도 있지만 시스코 회장은 여기도 이제 오고요. 근데 CES하고 약간 좀 틀린 거는 MWC는 좀 이동통신 서비스 업체들의 어떤 그 방향 그런 것들이 좀 더 그 강하게 드라이브되는 그 행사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올해는 못 갔는데 작년에는 여기 행사장 갔었어요. 근데 올해부터는 행사장이 이제 요 행사장하고 좀 그 근방으로 이제 장소가 바뀌었는데 행사장이 어쨌든 대단히 예, 우리나라에서는 뭐 이렇게 이 정도의 규모 행사하는 적이 없죠. 여기는 지금 이제 올해로 한 6년째인가 이렇게 행사가 여기서 이렇게 열리고 있거든요. 우리나라 기업들도 이제 많이 참가를 하고요. 이거는 이제 실내, 정말 그 기라성 같은 이제 새 굴지 기업들은 대부분 다 나온다고 보면 되죠. 모토로라는 뭐 힘이 지금 많이 떨어졌으니까, 동력이 떨어졌으니까.
이게 이제 사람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이제는 이 앞에서 이제 그 뭐랄까요, 그 자기들 그 홍보나 알림을 한 것도 많이 있는데, 작년에 저희 갔을 때는 이제 독도 알림 행사도 우리나라 학생들이 했었죠. 그 당시에는 삼성이 갤럭시 노트를 그 프로모션을 되게 대단하게 많이 했어요. 이렇게 개막 전날부터 시내에다가 저렇게 현수막을 내걸고, 뭐 어쨌든 그 광장이 카탈루냐 광장이라고 좀 유명한 광장인데, 그 광장에 저렇게 체험관 같은 걸 내놓고, 그리고 행사장에도 또 이렇게 체험관을 내놓고 해서 갤럭시 노트에 대해서는 프로모션을 되게 적극적으로 했죠. 많은 돈을 써가면서. 그래서 지금 이제 갤럭시 노트 보니까 2년 정도 됐는데, 뭐 생각보다 상당히 많은 양이 판매가 됐죠. 그러니까 저 당시에 그렇게 많이 돈을 쏟아붓고 했던 것이 효과를 본 셈이죠. 근데 뭐 이 행사를 통해서 여러 가지가 이제 마케팅 작업들을 하지만 실제로 이제 뭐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것들이 다 성공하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면 그 조인이라는 어떤 이동통신사 업체들이 이제 같이 손잡고 이제 한 OTT 서비스가, 메시지 서비스가 있는데, 조인 여러분 혹시 여러분 중에서 조인 쓰시는 분이 있으세요? 거의 없죠. 대부분 카카오 쓰시죠. 네. 그러니까 이동통신사업들이 물론 이제 다 이해관계가 틀리긴 하지만 어쨌든 뭐 이렇게 성공적이지 못한 서비스도 많다. 그리고 이전에도 보통 이제 이게 단말기 업체들이 그 휴대폰 뭐 제조업체들이 전통적으로 이제 이런 이동통신, 세계 이동통신 업체들한테 자기네들의 기술력을 좀 선보이고, 그리고 자기네 제품을 좀 사달라고 이제 그렇게 기술을 이제 그 소개하는 장소이기도 한데, 실제로 이제 뭐 예전에 뭐 지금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는 뭐 오히려 그 갑의 위치로 올라섰죠. 물론 이제 뭐 이동통신 업체가 사주지 않으면 뭐 아직까지도 그 단말기 업체들은 좀 이제 좀 고통스러운 게 사실인데, 지금은 이제 삼성이 이제 위상이 높아졌으니까 한데, 예를 들면 뭐 LG전자나 뭐 팬택은 뭐 여기 낄 정도도 못 되고요. 그래서 이제 더 전통적으로 계속 이제 휴대폰 업체들이 이런 행사에 와가지고 자기네 기술을 선보이고, 물론 이제 뒤에서 물밑 작업은 하지만, 그 여기서 이제 같이 협업을 일어날 수 있는 이제 그 큰 작업들을 이제 많이 벌이고 있는데요. 근데 그렇다고 어쨌든 이 행사를 통해서 이제 뭐 온다고 해서 모든 서비스나 뭐 그 회사들이 성공하는 건 아니고, 대부분 근데 이런 자리가 별로 없으니까 여기 와서 어쨌든 각인을 시켜놓는 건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정말 되게 중요한 마케팅의 장이 되고, 여기서 대부분의 어떤 그 한 해의 어떤 비즈니스의 윤곽들을 큰 틀에서의 윤곽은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다. 그런 거죠.
이제 본론적으로 들어가서.